자, 8번 문제는 이 식을 인수분해하는 과정에서 자, 가와 나를 찾아 답을 쓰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식 어떻게 인수분해하느냐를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해봐야지. 그치? 자, 고민도 해보고 공부도 하고 당연히 여러 가지를 해보는데, 자, 이렇게 이제 차수가 여러 개가 있다. X랑 Y 차수가 여러 개가 있으면은, 자, 이런 문제들은요, 보통 내림차순 정리를 먼저 해준다. 자, 내림차순 정리를 해주는데, 자, 차수가 높은 문제, 낮은 문자? 원래는 낮은 문자를 기준으로 정리를 해주는 거지만, 자, 지금처럼 차수가 똑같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아무거나 해도 된다 라고 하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자, 저 식을 정리를 해본다 치면은 이렇게 씁니다. 자, 주어진 식은 자, x제곱에다가 자, 이렇게 쓸게요. 자, 얘가 x에 대해서 2차, 얘는 1차, x가 없으니까 0차, 1차, 0차, 0차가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2차를 썼으면 이제 1차 부분을 써야 되니까 1차 부분 정리해서 마이너스 2y 더하기 3x로 써줄 수 있고요. 나머지 0차 부분, 즉 상수로 보는 부분은 y제곱 더하기 3y 더하기 2라고 쓰면 되죠. 그렇죠? 자, 따라서 이 문제대로만 본다면은 바로 여기에 들어가는 녀석이 가가 되는 것이고, 즉 그것이 f1이야, fy야 라고 쓸 수가 있죠. 그렇죠? 이게 fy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녀석을 어떻게 씁니까? 딱 봐도 얘가 인수분해가 되네. 그래서 자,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y 더하기 3x 더하기 y 더하기 1과 자, y 더하기 2로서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자, 곱해서 얘가 되고 더해서 이 녀석이 되는 녀석을 찾아줘야 되지. 자, 곱해서 이 식이 되는 것은 y 더하기 1과 자, y 더하기 2가 있는데, 자, 요 앞에 부호가 플러스다 보니까 얘네 둘 다 플러스 플러스가 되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데, 자, 마침 가운데 애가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되죠. 그렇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주게 된다면 이 식은 이렇게 쓰겠네. x 마이너스, 자, 이걸 써서 자, y 더하기 1로 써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뒤에 것은 x 마이너스 y 더하기 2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역시 문제로 그대로 본다면은 너에 해당되는 녀석이 아, 나구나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나가 gy가 된다라고 쓸 수 있죠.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해서 자, f1과 g2를 구해보자 라고 돼 있는데, 자, f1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돼서 자, 그것은 6을 얻을 수 있고, 자, g2는 여기다 집어넣어서 4를 얻어낼 수 있으니 결국 10이라는 답을 구하게 됩니다. 아시겠죠?